채팅 들어간 거 보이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. 뭔가 순간 했던 맵인가 싶었어. 코인 모으는 맵이 아니었어. 코인 모으는 맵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어. 아, 그렇지. 바로 가는 게 최고죠. 얘 좀 참아줄게요. 이거는 이제 코인 모으는 맵은 아닌데 어쨌든 순차적으로 진행을 해야 되는 맵인가봐. 여기서 이제 꽃을 먹고 가는 건가? 대포 위에 있어야 되나요? B 스위치. 대포가 떨어지죠? 제발요. What? 오케이. 여기서 대기를 한다. 올라간다. 파워를 주네요. 이 앞쪽을 내가 안 가봐가지고 못 봤는데, 아하, 너한테 열쇠가 있구나. 세이브. 오케이. 여기서부터는 또 어떻게 가야 되나? 팔로우 감사합니다. 거의 또 뭔가를 먹고 나와야겠죠? 아무래도 불... 내가 널 어떻게 하면 때릴 수 있니? 쟤가 지금 저거 뚫을 때까지 내가 기다려야 되는 거야? 아니, 쟤가 다 내려간다고 한... 아, 열쇠가 나오는 거구나, 그러면. 아하. 제발, 으아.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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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뭔데. 그나마 초록색 물고기라 다행이다. 이거 빨간 색깔 나왔으면 나 망했어. 야, 근데 저기서 만약에 망토가 나왔다면 대박이었는데.
망토가 나오네요. 피스위치가 아니라. 더 이득이죠? 뭐야. 야, 나 스핀 점프 했는데? 친구야? 나 스핀 점프 대박. 뚫고 간다! 뚫고 간다! 뚫고 가! 아. 야, 이거 오케이. GG. 글쎄, 빨리 감을까? 그래요. 빨리 감죠 뭐. 이 맵은 빨리 감기 좀 써야 될 것 같아, 말이. 사실 스타를 별로 줄 생각은 없는데 그래도 스타 랭킹이니까 줍니다. 백마리오에서 만났으면 아마 안 줬을 거야.